지난 시월 한 달 동안 한컴그룹에 있었던 이모저모 소식들 한컴 이슈 분석에서 하나씩 짚어드리겠음. 첫 번째 소식은 한글과 컴퓨터 어반 디지털 마케팅 인수하다. 이천십일 년 설립된 통합 디지털 마케팅 전문기업 어반 디지털 마케팅 사백 건 이상의 디지털 브랜딩 및 마케팅 프로젝트를 진행한 바 있음. 마케팅 investment 분야에서 가파르게 성장 중이라고 한 한글과 컴퓨터는 어반 디지털 마케팅의 지분율 육십삼 퍼센트를 인수함으로써 마케팅 역량 강화에 나섰는데, 이 기회로 비투비, 비투지 중심이었던 사업 구조의 변화를 도모 비투씨의 시장을 확대한다는 전략인 사용자 입장의 편리다임을 제시하는 기업으로 나아가려는 한컴의 포부가 느껴지는 소식이었음. 그럼 두 번째 소식은 한컴 오피스 이천이십이 출시. 지난 시월 십삼일 개봉 발표된 한컴 오피스 이천이십이 서체와 템플릿을 다운받을 수 있었던 한컴 에셋 메뉴에 추가 기능 탭이 신설되고 machine readable 문서 형식 에이치더블유피엑스의 이점을 활용한 기능 추가로 빅데이터 등의 분야에서 활용도가 높아지는 등 다양한 뉴페이스 기능들이 등장했는데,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지난 유튜브 영상으로 확인하시길. 다음 이슈 들어갑니다. 서울 아덱스에 참가해 스마트 국방 기술 선보인 한컴그룹. 서울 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 줄여서 아덱스로 불리는 국내 최대 규모 항공우주 방산 전문 무역 전시회에 한컴그룹이 참가해 각종 기술을 flex하고, 한컴프론티스는 육군 가상훈련, 공군 전투기 비행 시뮬레이션 등 방위산업에 적용할 수 있는 메타버스 기술을 선보였고, 한컴인스페이스에선 군사용 소형 드론 및 무인 비행장치 등 국방과 관련된 다양한 우주항공 기술을 소개한, 마지막으로 케이파이브 방독면 등 군사훈련 안전장비 등을 전시한 한컴라이프케어까지 다방면의 스마트 국방 기술을 보여준 한컴그룹. 최근 사백오십오억 원 규모의 육군 합성 전장훈련 체계 개발 사업 입찰에 참여하는 등 국방사업을 확대하고 있음. 자, 이번엔 네 번째 소식. 한컴라이프케어 케이파이브 방독면 오십사억 규모 공급 계약 체결. 케이파이브 방독면은 혹서기, 혹한기 시험 등 각종 작전 운용 조건에 대응한 시험 평가를 거쳐 이천십육 년부터 각 군에 보급 중에 있는데, 지난 팔월 팔십사억 원 규모의 방독면 물품 공급 계약을 따냈던 한컴라이프케어, 이번엔 오십사억 원 규모의 수리 부속 공급 계약까지 체결하면서 올해 진행된 방위사업청의 케이파이브 방독면 관련 사업 두 건을 모두 수주해낸. 그 다음 이슈, 한컴 윤선생과 베트남의 국제에듀테크협력센터 개소. 이번에 오픈한 협력센터는 한컴그룹의 에이아이 기반 일 대일 한국어 말하기 학습 애플리케이션 지니케이를 시범 서비스하는데, 시범 서비스 결과에 따라 베트남 정식 교과 과정 채택 및 타 교육기관으로의 확대를 기대하고 있음. 빠르게 다음 소식으로 성균관대학교와 업무협약 체결한 한컴인텔리전스. 이천십구 년 국내 대학 최초 에이아이 비전 전략 선포식을 올리며 세계 최고 수준의 글로벌 인공지능 알앤디 선도대학으로 발돋움 중인 성균관대학교 한컴인텔리전스는 성균관대로부터 인공지능 화풍 창작 기술을 이전받아 사업화를 추진하고 문화예술 분야의 인공지능 창작 기술을 상용화하기로 협의한, 조만간 뉴스를 통해 피카소봇 반 고흐봇의 탄생을 보는 건 시간 문제?
마지막 이슈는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인데 한글과 컴퓨터의 한컴구름과 한컴인텔리전스의 수상 소식. 먼저 글로벌 상용 소프트웨어 명품 대상에서의 수상 소식을 알린 한컴구름은 국가보안기술연구소와 공동 개발한 구름 플랫폼을 토대로 한글과 컴퓨터가 자체 개발한 오에스, 국산 소프트웨어의 품질을 증명하는 국가인증제도 지에스 인증에서도 최근 일 등급을 획득하면서 공공기관에 시범 도입되고 있다. 한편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표창을 수상한 한컴인텔리전스, 국내 아이오티 산업발전 및 활성화 공로를 인정받은 결과라고 최근 일본 전역의 스마트 매장관리 아이오티 플랫폼을 공급하며 세계적 수준의 기술력을 인정, 국내외에서 활발하게 아이오티 사업을 선도하는 한컴인텔리전스의 수상을 축하하며 이번 시월 한컴 이슈 분석은 여기까지.